블박차는 일 차로 갑니다. 근데 앞에, 앞에 가는 차들이 브레이크를 자꾸 잡아요. 그래서 안 되겠네. 어, 나는 어, 이 차로 차로 변경합니다. 이 차로 차로 변경해서 직진합니다. 직진하다가 어떤 사고 날까요? 블박차는 깜빡이를 켜고 들어갑니다. 깜빡이 켜고 들어가는 게 오른쪽에 보면 깜빡깜빡하는 게 보여요. 깜빡이 차로 변경해서 그리고 직진으로 쭉 갑니다. 그러다가 일어나는 사고인데요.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자, 앞에 차 충분히 여유를 두고 갑니다. 여기서요. 앞에 차 브레이크 자꾸 잡아요. 또 잡고 또 잡아요. 그 앞에 트럭 때문에 그래요. 에이, 안 되겠다. 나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다. 오른쪽 깜빡이 키면서, 예, 오른쪽 깜빡이 켜고 들어갔어요. 쭉 갑니다. 가는데, 가는데 트럭이 꽝. 저 트럭이 어떻게 된, 어떻게 됐어요? 트럭이? 트럭이 어느 쪽 깜빡이 켜고 있었죠? 아까 동그라미, 빨간 동그라미 보세요. 트럭이, 트럭 깜빡이. 왼쪽 깜빡이, 왼쪽 깜빡이 켜고, 왼쪽 깜빡이 켜고, 여기서 우회전을, 이런. 그 차에 밀려갖고 내가 삼 차로까지 밀려갔습니다. 이 사고를 분심에서 어떻게 했을까요? 분심 결정문 보시겠습니다. 이야, 분심 결정문. 네, 일월 사일 날, 일월 사일 날 칠십 대 삼십이에요. 왜 칠십 대 삼십이냐? 동영상을 보건대 야간에 편도 삼 차로 도로에서 일 차로에서 우회전하는 트럭과 그리고 블박차, 우회전하는 블박차 왼쪽을 때렸다. 동영상을 보면 블박차도 역시 이 회전에서 이 차로에서 우회전하는 것으로 판단된다. 아니, 뭐가 우회전이에요? 그 차에 때리니까 내가 밀린 거지. 아, 참나. 아, 트럭은, 아, 트럭은 청구 차량이, 그렇지. 트럭 쪽에서, 트럭 쪽에서 걸었네요. 트럭은 안쪽에서, 또 블박차는 바깥쪽에서 우회전하다 일어나는 사고다. 음, 일 차로에서 우회전 시도한 거 잘못됐다. 그런데 그 차의 거동과 속도가 인지된다. 그래서 칠십 대 삼십이다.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 날, 와, 말이 됩니까? 아니, 이게, <laughs> 어, 저는 웃음이 나와요. 웃으면 안 되는데. 다시, 음, 보인다. 음, 음, 보이니까 조심했어야 된다. 아니, 저기 보입니다. 이 차로로 차로 변경해서 나 직진으로 쭉 가는 거예요. 쭉 가는데 여기서 왼쪽 깜빡 켜고 있습니다. 음, 왼쪽 깜빡 켜고 가는 건데 내가 이제 저 차 속도 느리잖아요. 내가 쭉 가는데 여기서 때리는데 이걸, 이걸 칠십 대 삼십이라는, 아, 분심이 대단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날 이 사고를 칠십 대 삼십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말도 안 되죠. 어떻게 될까요? 이의신청해야 될까요? 이의신청하지 마세요. 트럭 쪽에서 걸어온 거예요. 그럼 트럭한테 삼십 퍼센트 주세요. 우리 보험사 주고 곧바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하라고 그러십시오. 너무나 당연한 백대빵, 천대빵입니다. 천대빵, 만대빵.